영상 편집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데, 할인까지 하고 있어 정보 가져왔습니다. 최저가 HP 오멘 16인치 노트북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품절되면 안 되니까 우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보는 사이 품절될 수도 있으니, 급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장바구니에 일단 넣어두세요. 기존 정상가는 194만 9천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타임 할인은 3만원, 쿠폰 할인 46만 8,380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할인은 아무 때나 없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할인을 다 받아서 최종 무려 145만 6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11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194만 9천만원짜리 제품을 145만 620원에 살수 있다니 진정한 가성비 끝판왕 제품 맞죠? 다른 사람들보다 49만 8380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 꿀정보 맞죠? 물론 이런 꿀정보를 듣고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할인 기회만 기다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행동하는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제가 매일 새로운 할인 이태을발 빠르게 가져다 드릴게요. 이제 HP 2 0 2 3 오멘 16인치 노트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이제는 4060 그래픽 정도는 갖춰야 진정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g 포 o RTX 4060에 8GB 용량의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고사양 게임도 렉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240Hz의 고주사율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들이 빠르고 부드럽게 작업하기엔 이만한 그래픽 카드가 없습니다. 더 높은 성능의 그래픽 카드가 나왔지만 지금 4060 그래픽 카드로도 웬만한 게임은 다 커버 가능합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3500HX. 사용했는데요. i7보다 기능이 떨어지는 거 아닐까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i7보다 한 단계 아래이긴 하지만 게이밍 고성능 작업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노트북용 CPU인 13500HX를 사용해 i7 제품하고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램 용량이 32GB라는 것인데요. 다중 작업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램 용량이 부족하면 컴퓨터 렉이 심해지고 게임 로딩 시간은 한 세월 답답함의 속이 터져나갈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게 됩니다. 다른 제품들 보통 8GB, 1 6 g b 장착되어 있어 노트북 쓰다 보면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나 처음부터 금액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처음부터 32기가바이트를 장착해서 충분하다 못해 사용하시면서 몇 년간은 업그레이드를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의 용량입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200만 원, 300만 원씩 줘야 하는 거 아시죠? 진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럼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누가 뭐래도 그래픽 카드입니다. 10 시리즈, 16 시리즈 그래픽 카드 혹은 내장용 그래픽 카드로 고사양 게임 가능하다고 한다면 완전 속으신 겁니다 요즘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 3060 혹은 RX 5500M 시리즈는 돼야 어느 정도 끊김없고 생생하고 부드럽게 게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은 CPU입니다 예산이 충분하다면 인텔코어 i7 이상 또는 라이젠 5000번대 이상을 구매하시고 여러가지 사양 다 고려해 가성비 있는 제품을 구매하기 원하신다면 i5-3400F 이상 또는 라이젠 5 5600 정도 제품의 4060GPU와의 조합으로 i7의 성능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램인데요 기본적으로 8기가를 제공 하는 제품이 많지요. 램은 용량이 클수록 컴퓨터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램 용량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다중 작업을 할때 시스템이 느려지고 응용 프로그램이 강제로 종료되거나 실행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기에 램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열고 사용할 수 있고 전환 속도도 빨라집니다. 대용량 게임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불러오고 처리할 수 있기에 게임 로딩 시간도 짧아지니 게이밍 노트북에서 램 용량은 아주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수 있겠죠. 이상으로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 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현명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